자, 오늘은 코레일에 관련된 얘기 하나 좀 드리려고 합니다. 코레일이 굿즈 친화형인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어떤 이야기 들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코레일이 열차 블록 신제품 사 종을 좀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조금 한번 보면요. 어, 요런 것도 좀 대표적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옛 무궁화호죠. 어, 요거는 원래 제가 뒤에 가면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출시가 됐던 제품인데 요걸 좀 업그레이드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시는 건 케이티엑스 청룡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아, 이번에 사 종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 다만 제가 이 부분을 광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다 소개해 드리진 않고 이렇게 대표 이미지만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무궁화호, 케이티엑스 청룡, 그리고 옛 서울역과 같은 요런 제품들이 출시가 됐고요. 어, 특히 무궁화호 블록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 제품을 업그레이드 했는데 요거 이천이십삼 년 출시 때도 인기 좋았습니다. 아, 인기가 실제로 좋았고요. 자, 스토리웨이 플러스 앱에서 이걸 사전주문 프로모션을 했었는데 선주문 물량이 완판이 됐습니다. 그 정도로 인기가 있었고, 자, 그리고 요거, 어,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코레일이 굿즈샵 형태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철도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나 요런 분들은 상당히 좀 잘 활용을 하고 계시다, 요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어, 코레일이 이런 굿즈라던가 아니면 외부 이런 프로모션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의미를 우리가 좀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어, 철도 블록 코레일이 사 종을 또 신제품을 출시를 하는 요런 얘기, 뭐 digging에 해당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철도에 대해서 관심 많으시고 또 마니아 분들은 여러 가지 수집을 좀 하시게 되는데, 아, 그런 분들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죠. 그래서 digging의 한 단면이다, 요렇게 좀 보여집니다. digging이라는 건 관심사를 찾아내고요, 이 관심사에 몰입하는 이런 성향들을 우리가 digging이라고 표현을 하죠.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과거보다 굉장히 좀 소재가 다양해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digging 요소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주제 자체에 digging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컨텐츠에 digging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굉장히 좀 다양한 digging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엠지세대 분들은 digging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요. 그리고 또 알파세대 분들은 더 많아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자기 관심사를 뉴미디어에서 이렇게 찾아냈던 그런 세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 즉, 아, 내 관심사 영역 안에 들어오면 정말로 열심히 아, 뉴미디어에서도 접근을 하고 정말로 열심히 구매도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 코레일이 이렇게 열심히 뭔가를 만들어내고 또 이렇게 선보이는 건 결론적으로는 네, digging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 더 네, 관심사 거리를 주고요. 그리고 digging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조금 좀 관심을 보이면서 뉴미디어에서 좀 더 친화력 있게 활동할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겠죠. 아, 그래서 최근에 digging 성향을 굉장히 잘, 아, 활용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레일이 이렇게 열차 블록을 계속해서 내고 최근에 신제품 또 사 종까지 출시를 한 건 Instagrammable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Instagrammable하다라는 건 뭐냐면요, 뉴미디어에 올릴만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엔에스에 인증하거나 컨텐츠를 만들거나 이런 어떤 재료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재미는 있어야겠죠. 재미는 있는데, 자, 기존의 어떤 우리가 철도라고 말하는 이런 것들은 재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아, 우리가 철도라는 거는 사실 좀 익숙하잖아요. 당연히 기차라는 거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새로운 걸 찾아내려고 해도 사실 찾아낼 수가 없었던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자, 이렇게 또 블럭의 형태로 나오니까 이거 Instagrammable 해줬어요. 이건 블럭은 좀 인증도 하고 싶고요. 아, 그리고 다 맞춰서 또 이렇게 디피 해놓은 다음에 또 사진도 한번 찍어볼 수 있고요. 아니면 컨텐츠로 여러 가지 좀 만들어 볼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Instagrammable 해줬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코레일은 뉴미디어에 사람들이 인증하고 싶어 하거나 아니면 뉴미디어에 좀 더 관심을 보이거나 이런 주제들을 정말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또 아, 블록까지 내면서 소통하고 있는 거 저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이런 행보를 계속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아, 코레일뿐만 아니라 다른 기관들도 뭔가 이렇게 좀 Instagrammable하게 소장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고민하시면 좋지 않을까. 기업도 마찬가지겠죠. 브랜드도 그렇고요. 아, 여러 가지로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코레일의 열차 블록 어, 새로운 제품 나온 거 가지고요. 두 가지 간단하게 좀 정리를 드려봤습니다. 어, 기관의 이런 홍보나 아니면 소통 행보도 과거보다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죠. 여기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게 많습니다. 아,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번 정리해 보시고 넘어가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